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힘있게 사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어제 보았던 것처럼 이 여호사밧이 조상 다윗의 길로 갔다고 그랬고 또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갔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전심으로 여호와를 바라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결정되어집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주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는 귀한 하루 또 일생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길을 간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먼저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기뻐하고 내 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고 주님 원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어제 하루도 그렇게 사셨습니까? 우리가 하루를 지내면서 늘 내 육신의 소욕대로 내 자아의 기쁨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는 정말 마음을 주님께 두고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만 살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여호와의 길을 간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무엇이 있든 이제는 나에게 아무것도 없다고 여기고 오직 붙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역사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순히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만 살아라, 또 나만 의지하고 살아라 라고 말씀으로만 그렇게 하시지 않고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이 어떠한 것인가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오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길을 전심으로 갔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살아가는 여호사밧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축복을 해주십니다. 여호사밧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오늘도 우리 여호와의 길을 가려고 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축복으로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어떤 축복을 주셨느냐? 먼저는 세상이 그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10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강하게 하시고 세상이 그 주변이 여호사밧을 두렵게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참으로 안타깝게도 성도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기가 두렵고 또 부끄러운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이 능력을 잃어버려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 다 잃어버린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아무리 그런 시대가 되었다 하더라도 오직 한 사람 여호와의 길을 전심으로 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힘을 부어주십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더해주십니다. 그래서 성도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그 성도를 두려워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십니다. 왜, 어떻게 하면 세상이 그를 두려워하도록 만드실까요? 하나님께서 그 성도의 삶에 하나님만 기뻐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보여주십니다. 대표적인 사건을 보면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 또 광야에 있는 족속들이 그 이야기들을 다 듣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리고 사람들, 여리고성 앞에 왔을 때 그 여리고성과 가나안의 사람들이 그 마음이 어떠했나를 성경이 표현하기를 몹시 두려워했고 그 마음이 녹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서 있을 수도 없어서 마음이 완전히 녹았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고 광야를 건너는 그 모든 사건들 속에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들었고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성도를 두려워하고 성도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되는 것은 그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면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직 여호와의 길로 갈 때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려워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또 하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길을 가는 자에게 주신 축복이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11절 말씀에 블레셋 사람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7,700마리와 숫염소 7,700마리를 드렸더라. 그 주변이 여호사밧 왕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하여 여호사밧에게 놀라운 풍성함을 부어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함은 영적인 풍성함도 있고 또 물질적인 풍성함도 있는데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두 가지 축복을 다 부어주십니다. 오늘 짐승떼 7,700마리, 숫양 7,700마리, 숫염소 7,700마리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엄청난 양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으로도 또 물질적으로도 풍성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이 우리의 영혼 안에 평안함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또 사랑을 주십니다. 이것이 영적인 풍성함을 회복시켜 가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은 그 어떤 축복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이런 영적인 풍성함인데요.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해도 내 마음이 황폐하고 메마른 광야 같다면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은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영적인 풍성함을 함께해 주실 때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 영적인 풍성함의 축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포도 부어진다는 것을 꼭 믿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재정적인 풍성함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정적인 풍성함을 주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위하여, 그 말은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많은 이들에게 흘러가도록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주일에도 잠깐 나누었지만 주는 자가 복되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흘려보내게 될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물질과 더 많은 은혜의 풍성함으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나누고 베푸는 자에게 더 큰 통로를 더 크게 해주신다는 뜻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을 위하여 살려는 자에게 풍성함도 주시고 더 점점 강하게 하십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강함은 우리 자신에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실 때에 그가 강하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시는 풍성함인데 하나님의 길로 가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길로 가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바로 그가 섬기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고 그가 섬기는 공동체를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13절부터 보시면 <clears throat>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용맹스러운 군사, 이스라엘 그 나라를 지켜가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 국방이 튼튼하지 못하면, 군사력이 튼튼하지 못하면 늘 침입에 노출되어 있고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길로 가는 여호사밧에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붙여주셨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동역자를 붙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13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그 족속별로 용맹스러운 군사가 몇 명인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합해보면요, 거의 116만 명 정도의 군사가 엄청난 군사들입니다. 지금도 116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있다면 군사 대국입니다. 근데 이 시대에 이만한 군사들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여호사밧과 이 남유다가 얼마나 강대한 국가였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에게 이스라엘 공동체를 강하게 섬겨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길로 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홀로 있게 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여호사밧에게 이런 용맹스러운 군사 붙여주셨던 것처럼 다윗에게는 요나단이라고 하는 동역자가 있었고, 또 다윗에게 여러 많은 어려움을 겪고 비참한 삶을 살아갔지만, 그러나 다윗과 함께 다윗 왕국을 이루어갔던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또 바울에게는 디모데라고 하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셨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길을 가고 전심으로 주를 찾는 자들에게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고, 또 내가 있는 그 공동체를 향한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을 하나님께서 왜 왕으로 세웠고 왜 왕으로 세우신 이후에 그에게 강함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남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공동체를 잘 섬겨갈 수 있도록 여호사밧에게 부유함도 주시고 또 군사적인 강함도 주시고 지혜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우시고 그가 지혜를 구했을 때 너무 기뻐했던 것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향하여 지혜를 구한 것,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합당하게 기쁘게 여겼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가 섬겨가야 할 공동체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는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있을 것이고, 또 우리 교회적으로 보면 우리 함께 섬겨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있을 것이고, 또 내가 일터와 직장에서 섬겨가는 그 공동체가 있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주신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향하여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공동체를 잘 섬겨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공동체를 붙여주신 겁니다. 근데 그 공동체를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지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길로 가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중에 하나가 바로 그에게 있는 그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가리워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연약하고 또 모관한 인생입니까? 그런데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가리워 주십니다. 모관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시고 깎아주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이 있다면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강함으로 가리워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가리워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여러 일들이 있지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도 또 우리 일터도 우리 교회도 능히 감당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온 세상 가운데 증거하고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실 축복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인생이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이 우리를 오히려 두려워하는 인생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풍성함을, 영적인 풍성함, 또 이 세상의 풍성함 다 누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능히 감당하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기뻐하는 길로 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다 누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